안녕하세요. 가위를 든 남자 예솔분재원 이재룡입니다. 자, 우리 부감독님은 5월 하면은 떠오르는 꽃이?
예?
5월 하면 떠오르는 꽃이 뭐?
장미.
장미. 근데 5월의 꽃이다라고 해가지고 영어로 메이플라워라고 하는 꽃이 있습니다.
예. 예.
그게 뭔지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예.
저는 알아요.
뭔데?
바로 요 나무입니다.
아, 산사?
예.
누가 그래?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 대형 백과사전에.
아, 그래?
예. 그래서 이 산사, 홍화산사를 메이플라워라고 하는데, 요게 이제 드디어 5월이 되니까 이렇게 이쁘게 개화를 시작을 했죠.
예.
그래서 지금 왜 순을 잘라주고 있는지 아십니까?
예?
왜 이렇게 순을 자르는지?
길게 나왔으니까 자르겠지.
길게 나왔으니까 자른다. 정답. 예, 굉장히 우리 장래성이 밝은 부감독님의 답변이었습니다. 자, 이 나무를 지금 순을 자르는 것은 두 가지 목적이 있죠. 하나는 꽃이 잘 보이게 하죠. 자르니까 더 잘 보이죠.
그러지.
예, 잘 보이게 하고, 두 번째로는 순집기를 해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오늘 여러분한테는 이 홍화산사를 하는데, 이 홍산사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이 모과나무에 접을 붙인 산사가 있습니다.
아, 이건 접붙여서 생산되는 건가요?
예, 접 붙여서 생산하는 거예요.
예.
우리가 지난번에 그 황당한 분갈이 실제에서 보였던 것은 산사나무였잖아요.
예.
그 산사나무 씨에서 씨를 뿌려가지고 발화를 시켜서 그 대목에 접을 붙인 산사나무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시중에서 가장 흔하게 보는 것은 모과나무에 접을 붙인 것이 있어요.
음. 모가나무에.
그래서 모과나무를 붙인 것은 이 밑에하고 위에하고 다르죠.
예.
그 투톤 컬러가 됩니다.
음.
근데 이 나무는 밑둥에서부터 산사나무에 접을 붙인 나무이기 때문에 어차피 그 산사나무 자체가 이 홍화산사가 다 접을 통해서 생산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홍화산사가 있고, 최근에 이제 각광을 받기 시작한 것이 경탄산사다라고 하는 게 있어요.
경탄.
네. 근데 이 나무는 예술에서 직접 그 분작업을 거쳐가지고 지금 분올림 한 지 지금 5년 정도 됐을까요? 하여튼 뭐 그 정도 된 나무입니다. 그래서 아직 분갈이는 한 번도 하지 않았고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상처 다 치료하고, 그 다음에 가지 정리 한번 하고, 심심하면 한 번씩 철사도 감아주고. 근데 이제 얘들이 보니까 시집 보낼 때가 됐어요. 이렇게 꽃이 활짝 폈잖아요.
예.
그래서 이 소재들을 여러분들한테 좀 저렴하게 공급을 해줘야 우리 구독자님한테 대한 예의가 되겠죠.
그러죠.
예. 물론 예솔에서 이게 판매하는 모든 나무는 택배비가 포함된 가격이죠.
예.
택배비가 포함된 가격으로 그렇게 하는 건데, 이거 1번이 어디가, 아, 1번 꽂았구나. 그래서 이 1번 작품은 이 밑둥이 굉장히 튼실하게 생겼어요. 그 다음에 꽃도 좀 보여주세요. 꽃이 제일 처음에는 약간 하얀색 가깝게 피다가 날이 갈수록 붉은색으로 돼가지고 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홍화산사라고도 그러고, 홍산사라고도 하죠.
음.
근데 어쨌든 이렇게 지금 아직도 필 꽃들이 이렇게 지금 뒤에 꽃봉오리 진짜 남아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받으시면 충분히 즐기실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좀 있습니다. 나무 성질이 약간 까탈스러워 가지고 이 굵은 것들은 상당히 가격이 나가게 돼요.
아,
네, 나무가. 그래서 잘 안 큽니다.
그 잘 안 크나 보네요, 그게.
그래서 요 나무를 뭐 이렇게 시중에 아주 대중적으로 흔한 나무는 아닌데, 그래도 분재하는 사람이다 라고 그러면은 한 주쯤은 갖고 있는 이제 그런 나무가 되겠습니다. 자, 작품 1번입니다. 그 자 좀 주세요. 자, 키가 43cm, 폭이 28cm, 그 다음에 밑에 뿌리 위에 돋아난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10cm입니다. 그래서 이거 10만원에 드립니다. 저렴하지 않아요?
예.
자, 그 다음 2번 작품 보겠습니다. 자, 2번 작품은 조금 등치가 있죠?
예.
키도 좀 있습니다. 근데 이게 꽃은 지금 많이 와 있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유를 제가 이렇게 좀 곰곰이 생각을 해봤더니, 이렇게 가지정리, 순정리하는 것이 조금 늦어서 그러지 않았나. 그러니까 예솔에서 이걸 갖다 두 번 정도 정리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부 나무는 꽃이 안 왔는데, 올해부터는 이제 지금 딱 하고 나서 그냥 죽이 되든 밥이 되든 1년 쭉 한번 키워보려고요. 그러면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뭐가 되겠죠.
예.
그래서 2번 작품은 약간 키가 좀 있는, 그러면서 줄기의 이 키가 있다라고 하는 얘기는 이제 줄기의 곡이 좀 더 많이 살아난다라는 그런 뜻이 되기도 하겠죠. 그래서 그런 작품이 되겠습니다. 나무는 이게 좀 이 상처가 아무는 것이 뭐 이렇게 아주 잘 아무는 아닙니다. 그냥 그 뭐랄까 평균 정도 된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상처 치료를 한번 했었는데 그 이후로는 제가 좀 게을러 가지고 이후로도 한 번 더 했어야 됐는데 아직 하지 않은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상처가 많이 아문 그런 흔적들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5월 달에 이렇게 한 번 더 상처 치료를 한다라고 그러면은 상처가 완전히 아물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근데 어쨌든 그리고 또 사실 이렇게 어떤 분재의 전형을 본다라고 생각하고 이 산사나무를 키우기는, 특히 이 접목을 한 홍화산사를 키우기는 약간 힘이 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간단하게 이런 나무 꽃 보면서 그냥 이렇게 가볍게 즐긴다. 근데 입 한번 보여주세요.
안녕하세요.
예,
지나가다 너무 예뻐가지고 구경하려고 왔어요.
예, 구경하십시오.
판매도 하세요?
예?
판매도 해?
아, 당연히 판매를 하죠.
아,
참, 궁금한 게 있는데 왜 판매하냐고 물어보세요.
예?
왜 아,
가격 맞으면 하나 살까 하고. <laughs> 너무 비싸면 괜히 분재하면 비싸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저희도.
예.
그래서
분재하면은 비싼 나무도 있고 싼 나무도 있습니다.
이건 무슨 나무예요? 꽃이 예쁘게 폈네요.
이게 산사입니다.
예, 예.
홍화산사.
홍화산사, 예.
아, 이게 홍화산사구나. 야, 나무 살려다 말았었는데. <laughs>
그러면 이거 사가지고 가세요. 이게 지금 내일 아침에 그 유튜브에 올릴 거 찍거든요.
아,
예, 그러면은 아마 1호로 선점을 하시는 효과가 있을 겁니다.
아, 아, 지금 찍고 계시는 거예요? 통화 내용, 아니, 이렇게 대화 내용도 돼버리는 거
예, 그래서
아, 다 돼요.
아니야?
다 들어갑니다, 이제.
어떡해.
예. 목소리 다 들어갔으니까 걱정하셔도 돼요.
어머, 어머. 아, 일부러, 어.
자, 그래서 2번 작품은 꽃이 조금 딱 한 군데만 여기에만 이렇게 붙어 있는데, 뭐 이 나무는 한두 해 보는 게 아니잖아요.
한 군데만 해요, 한 군데. 예.
그러니까 올해 꽃이 조금 왔다라고 하더라도 또 내년 기다리면서 하면 될 것 같은데, 키가 50cm, 오, 크죠?
예.
그 다음에 폭이 40cm, 밑에 이 지름이 5cm인데, 이건 지금 뿌리 뻗음이 이 도달아 있지를 않아요. 그냥 여기서 여기까지입니다. 목대가. 그래서 2번 작품. 그래서 이건 사기분에서 분갈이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작품은 택배비 포함 10만원 해드리겠습니다. 자, 3번 작품은 조금 갸냘프죠.
예. 그래도 모양은 괜찮네.
모양은 괜찮아요? 우리 부감독님이 괜찮다라고 그러면은 이건 틀림없이 괜찮은 겁니다. 맞죠?
그렇지는 않은데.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 산사나무는 제가 사전에 언급을 했잖아요. 모양이 아주 이쁜 나무를 찾기가 진짜 좀 힘들어요. 나무 소재를 만드는 것이 좀 까탈스러워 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앙증맞고 귀여운 꽃, 제가 메이플라워라고 그랬잖아요.
예.
이 메이플라워, 그냥 그 나무로 하는 거고, 아까 잎 보여드렸죠.
입이요?
예, 제가 잎 보여달라고 했던 것 같은데,
꽃.
아, 꽃만 아니고 잎도 한번 보여주세요.
입이요?
예, 했는데 나중에 이제 영상 찍어가지고 자료 나오면 다 알지요. 제가 했는가 안 했는가. 그러면은 우리 부감독님이 치매인지 아닌지 이제 그건 구독자님들이 판단을 하실 겁니다.
예.
그러겠죠?
그러겠죠.
예. 그러니까 그걸 기억을 못했다고 치매 환자 취급을 받는 것도 괜찮다.
그게 뭔 소리야?
우리 이야기 흐름이 그렇게 됐잖아요. 저 오신 손님 맞죠? 아까 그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참 재밌으시네요.
예.
시간만 넉넉하면 진짜 창문에 앉아서 듣고 가고 싶네.
자, 이 나무 3번. 우리는 나무를 무게 다뤄서 팔지 않기 때문에 이것도 똑같은 가격 10만원에 드립니다. 자, 4번은 사기분에 들어있는 거죠. 사기분에 들어있는 거고 보기에 좀 괜찮았나 봅니다.
풍성해 보여서 모르니까.
풍성해 보여서요.
예.
예, 풍성해 보이면 분재는 일단 보기 좋으면 좋은 겁니다. 그래서 요 나무는 이 사기분의 분갈이를 하기는 했는데 흙을 완전히 털고 분갈이를 한 것이 아니고, 이 홍산사 찾는 분들이 좀 이 유튜브에 안 올리고 홈페이지에 안 올려도 찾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임시로 그냥 플라스틱 분에서 그대로 빼가지고 작년에 큰 분에다가 그냥 넣은 거예요.
몰라서.
사기분에다가.
그럼 해년마다 이렇게 새로 나온 거를 모양 그렇게 가지를 지금 쳐주시는 거예요?
예.
예, 분마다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한번 쳐주면 됩니다. 자, 해가서 요 나무는 분갈이를 했으니까 분값은 추가로 더 받아야지. 그래서 이 작품은 12만원에 드립니다.
택배비 빼면은요?
택배비 빼면은 13만원입니다.
택배비 뺐는데 왜 13만 원이에요?
세상에 모두 우리가 생각했던 순리대로 흘러가는 게 아니에요. 가끔 가다가 우리가 이해 못할 일들이 종종 벌어지는 게 세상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어떤 때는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그 돈을 받을 때 또 빼줄 수도 있어요, 또. 그러니까 하여튼 그 가격대라는 거. 자, 이건 4번 작품인데, <clears throat>
나 그게 4번에.
그럼 분갈이를 했으면 이 상태로 내년까지 가는 거예요?
아니요, 이건 지금 이 상태로 이 홍산사는 뿌리 발달이 아주 잘 되는 나무가 아니기 때문에 이 상태로 한 2년 정도 더 키우셨다가 봄에 이제 싹트기 전에 그때 분갈이를 하시면 됩니다.
음, 음. 근데 지금 불빛 때문에 이 꽃 색감이 틀린가요? 얘가 훨씬 더 진해 보여요.
아, 더 진해 보이는 것은 핀 지가
얘가 진합니다.
아,
조금 더 된 거. 이제 요게 피기 시작해가지고 점차 피어나면서
조금 더 된 거.
아, 연해져요?
조금씩 진해져요. 예.
아, 진짜 직접 이렇게 보네. 그 인터넷으로 구매하려고 계속 검색만 하다가 이제 분재 말고 이 나무를 근데 감이 안 와서 그냥 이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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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무 좋은 것들로만 이제 제가 뽑아서 올리니까 이 나무는 지금 아직 현재도 꽃이 필 이 봉오리들이 아직 좀 덜어 남아있기 때문에, 이것은 45cm, 40cm, 밑에 지름은 5cm 정도 됩니다.
5cm 굵네?
예. 산사나무처럼 좀 굵은 편이죠. 자, 다음은 5번 작품입니다. 요거 요 나무는 지금 현재 상태로 상당히 좋죠.
예.
꽃이 위에 소담스럽게 얹어져 가지고 진짜 그 5월의 신부 같은 그런 느낌을 주죠.
예. 아, 진짜 꽃이 다 피면 화려하겠다.
예. 근데 이 나무가 꽃이 이렇게 오기는 오는데, 예, 꽉 찬 경우는 잘 없더라고요.
예. 꽉은 안 와요?
이렇게 군데군데 오는 경우가 있고. 근데 지금 그 이유가 우리가 장마 전에 한번 이렇게 자르잖아요.
예.
그 영향인지, 그리고 또 햇빛의 영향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햇빛을 충분히 받으면은 꽃이 더 많이 오는,
그래도 이 나무, 그 나무는 꽃이 많이 왔네.
예, 이 나무 꽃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 산사나무 원예종이다라고 생각하면 되죠. 그러니까 이제 대부분 산사나무는 하얀 꽃이거든요.
아,
하얀 꽃인데 이제 홍화산사는 저 원예종으로서 접을 붙여가지고 하는데 여기에 열매도 하나씩 열립니다.
음,
그 산사나무 열매를 산사자라고 그러거든요.
네,
예. 우리가 지난번에 그 황당한 분갈이의 실제에서 이 산사나무 뿌리가 워낙 많이 나오니까 그 약으로 데려먹자 어쩌자 그러고 얘기했잖아요.
네.
근데 사실 이 산사자 나무는 뿌리는 약으로 안 쓰더라고요.
아,
약으로 쓰는 것은 이 열매, 예.
열매.
열매만 쓰는데, 자, 나무가 높이가 43cm, 그 다음에 34cm, 그 다음 6cm. 이것도 상당히 굵습니다, 나무는.
그죠?
아, 기가 쫙 있으니까 더 멋있네.
예. 자, 5번 작품. 이 작품도 역시 이건 조금 더 받고 싶은데, 그냥 12만원에 드립니다. 까짓거 뭐. 여기 가지를 자꾸 지금 가위를 가는데, 꽃 끝에 꽃이 있어서. 자, 요 나무는 이제 6번이죠.
예.
네, 6번 작품. 플라스틱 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자, 6번. 이것도 산사가 많이 피지는 않았어요.
예.
많이 피지는 않았는데, 나무가 비교적 이렇게, 얘들이 지금 나이들은 다 같거든요. 제가 정확하게 나이는 밭에서 몇 년 재배했는가는 잊어버렸는데 아마 한 6, 7년 재배했겠죠.
그렇겠죠.
6, 7년 재배하고 그 다음에 이제 분올림한 것이 한 5년 정도 하니까 10살 남짓. 근데 아직 여기 꽃봉오리도 지금 남아있고요. 일단 뭐 구입하셔도 홍화산사가 이렇구나라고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것도 플라스틱 분에 들어있으니까 그냥 좀 안경맞죠? 자꾸.
요 나무는 그래도 좀
예, 좀 나무가 겨울에 한 수로 봐도 많이 떨어지지는 않는 나무 같아요.
나쁘지 않네. 예.
34cm, 33cm, 밑에는 4.5cm 정도 나옵니다. 이 나무도 역시 10만원에 드립니다. 이 나무는 좀 아쉬움이 좀 있죠.
밑에가 조금 말렸네.
예, 취목 따면 진짜 좋겠지.
치목 안 된다며.
모르죠.
몰라요?
예, 취목을 제가 안 해봐서.
치목을 해서 쌍간으로 딱 키우면은,
예, 그러니까 뭐 여기 있는 분들, 우리 그 부감독님이 한번 구매하셔가지고 한번 해보실래요?
아, 싫어요.
왜요? 어차피 그 부감독님 그 거시도 저 이끼가 드는 것도 아니고 뭐 흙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기껏해야 나무만 제공하는 건데,
아닌데 우리는
성공하면 명품이고, 예?
그러지.
예. 성공하면 명품이고,
실패하면은 10만 원 날리는 거고.
실패하면은 그냥 10만원 날리는 거. 예. 자, 그리고 이 꽃도 굉장히 지금 많이 와 있어요.
예.
예. 근데 좀 이게 많이 좀 아쉽습니다. 조금 여기가 좀 아쉽습니다.
예.
접이 여기서도 있거든요.
음.
예, 저접이 아니고 약간 고접이 돼 있다 보니까 지금 나무가 그러는데, 뭐 안 팔리면 제가 따죠 뭐. 예. 그래서 일곱 번째. 그래서 이 나무는 취목을 따실 분을 위해서 저도
돈 양보하는 게?
만 원 양보해서
9만 원?
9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야.
뭐 그냥 꽃만 봐도, 예?
예.
뭐 5월달이니까 여기 취목은 지금 위치가 여기거든요.
여기서 딱 따면은, 예.
여기서 따서. 근데 제가 이 루비산사는 취목을 해서 성공을 했거든요.
예.
그러면 홍화산사도 성공할 확률이 전혀 없지, 성공할 확률이 전혀 없진 않아요. 그래서 이 나무 만약에 판매가 안 되면은, 미친 척하고, 일주일 이내로 판매되지 않으면은 취목을 따가지고 한번 명품을 또 하나 만들어 봐야지. 네. 성공하면은 따버립니다. 이게 도박이네. 자, 지금 현재는 높이가 43, 폭은 34, 그 다음에 밑에는 좀 가늘어 가지고 3.5 정도 나옵니다. 여기가 좀 뭐랄까 두껍고 여기가 가늘고 좀 그러죠.
예.
자, 7번 작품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홍산사 7주를 여러분들한테 선보였는데, 이 나무는 전부 예솔이에서 직접 밭작업을 해가지고 분해 올린 거라 뿌리가 짧게 잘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활착하는데 참 애를 많이 먹었어요.
음.
근데 아시죠? 얇은 분에 올라가는 것이 명품이다.
네.
그럼 이 나무가 명품이 되든 안 되든 기본은 갖추어놨다라는 얘기죠. 자, 이번 주 5월달 5월의 꽃 메이플라워 홍화산사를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상 예솔분재원 이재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